보시는 곳은 현대해운 요걸루 서비스의 캘리포니아 물류센터의 전경이고요. 고객님들께서 온라인으로 주문하신 물품들이 이곳 물류센터의 처리 과정을 거쳐서 LA 롱비치항으로 매주 출발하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오늘 마침 UPS로 온라인 주문된 고객님들의 물품들이 요걸루 물류센터로 배송되는 장면입니다. 이곳 물류센터에서는 일주일에 수대의 컨테이너들이 한국 인천항을 향해서 물품 배송을 위해 선적 준비 중이고요. 해외 배송 직구 서비스 요걸루의 LA 캘리포니아 물류센터의 전경이고요. 고객님들이 온라인으로 주문하신 물품이 물류센터에 입고가 되면 물품은 맞게 들어왔는지, 그리고 수량은 맞는지, 또는 물품에 이상은 없는지를 검수해서 저희 시스템에 업데이트를 하게 되고요. UPS를 통해서 미국 전역에서 물건들이 들어오고 있는 장면이고요. 다양한 물품들이 온라인으로 쇼핑돼서 현대해운 요걸루 물류센터로 안전하게 들어오고 있는 장면입니다.